자, 팝잇을 찾아볼까요? 자, 팝잇을 찾아볼게요. 로딩 중. 팝잇을 찾아볼 시간이 나타나고 있죠? 근데 친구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저는 팝잇을 찾을 겁니다. 됐어. 저는 이제, 저는 사십, 서른두 개 찾았거든요. 아니, 마흔두 개 찾았거든요. 잠깐만. 오, 저기 선인장! 저기 선인장 있다. 잠깐만. 왜 올라오기가 힘든데. 어? 여기는 달팽이네. 잠깐만, 저기를 찾으면 될 것 같은데. 호이! 호이! 아, 안 돼. 잠깐만. 음, 아니네, 너희 선, 저기 있다. 팝이. 이거는 장식용이니까. 해바라기네. 꽃이다, 꽃. 근데 누를 순 없어요. 왜 누를 순 없네? 왜, 왜 누를 수 없는 건가요? 왜 누를 수 없는 거죠? 아! 아, 떨어졌다. 호! 오. 잠깐만. 내가 보기엔 팝잇이 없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는 어떻게 가냐? 잠깐만, 여기 가시를 밟고 올라와야 되잖아. 선인장이다. 가시를 밟고 올라와야 됐어. 잠깐만, 저기 옷이 있다. 저기 옷팝이 있다. 옷. 아이고. 머리가 닿을 때만큼 닿아야 돼. 호이! 호이! 찾았다! 어, 저는 마흔아홉 개 찾아야 된다고요? 잠깐만, 아, 잠깐만! 여기, 여기 안에, 여기, 여기, 여기 있나? 오, 여기 있다! 레몬! 이번에는 구멍으로, 여기 구멍에 팝잇이 있을 때 없을 때, 저는 이쪽으로 가서, 오, 여기 있다! 당근! 당근을 찾았고, 잠깐, 여기 올라올게요. 아니야, 여기 왼쪽으로 가자.
아, 왼쪽도 없어. 여기로 가는 건가? 아니네. 난 저쪽 구멍일 줄 알았는데. <gasps> 저 친구는 백육십일 개 찾았다고요? 정말 엄청난 곳입니다. 엄청난 곳이에요. 잠깐만, 이제 한 개만 찾으면 다음 단계로 갈 수 있을 텐데. 화분에 없네. 화분은 없고, 여기는 브이아이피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 근데 옥수수 옥수수 팝을 얻어야 되는데 저기는 브이아이피를 내고 들어야 돼요. 정말 치사한 곳이고요. 잠깐만, 여기 딸기 있다, 딸기. 호이! 호이! 잠깐만. 잠깐만, 저기 떨어져야 되잖아. 그러면은 호이! 딸기다! 이제, 이제 거의 다 찾았어. 이제 거의 다 찾았다고. 뭐지? 왜? 잠깐만, 저기 바로 밥이 있다. 저기다. 저기 타이어 같아, 이거. 음, 고, 꽃게다. 개다, 개. 꽃게. 팝잇이 있는지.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이제 오십 개 찾은 거야. 저는 이제 오십 개 찾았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 네 번데. 호! 아, 좀 늦었다. 좀 늦었어. 어. 호! 아! 실패. 다시, 다시, 다시. 움직이를 말아봐요. 지금! 아! 좀 놓고 갔어. 아이, 거의 다 다 탔는데. 지금! 호! 아, 좀, 너무 위에서 떨어졌다. 너무 위에서 떨어졌어. 아, 잠깐만. 호! 아! 탄대. 아, 잠깐만. 저기 팝잇을 얻어볼게. 호이! 점프의 힘으로 좀 모자랄 것 같아.
호야! 저기는 불가능할 것 같아. 왠지 여기 나무다. 이제 이제 저거를 꼭 찾고 말겠어. 호야! 잠깐만. 밥잇을 꼭 얻고 말 테다. 호! 찾았다! 오, 어, 겨우 만에 찾았다. 오, 한 시간 만에 찾았네. 아, 한 시간 만에 찾았어. 우와! 오, 공룡이다. 공룡 팝잇을 어땠어요? 공룡 팝잇을 얻었고, 여기는, 아, 뭐야, 미끄럼틀. 진짜로 만들어진 거였어? 잠깐만, 저기 수박 있다. 잠깐만. 오, 이쯤에! 호이! 됐다, 수박이다. 잠깐만, 저기 보면 공룡이, 공룡, 오케이. 공룡도 찾았고. 와, 팝잇이 도대체 얼마나 있는 거야? 자, 이십 분 찍어서 하려고 했는데 지금 몸무게가 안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여기는, 아, 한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 한 개만 더 찾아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는 브이아이피야. 아, 뭐야. 브이아이피는 팝잇이 들어있나봐. 로벅스 내고는 안 들어가야 된다고요? 전 로벅스가 없어요, 사실은. 잠깐만. 천, 잠깐만, 저기 천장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봐야지. 잠깐만, 여기 공룡이, 잠깐만. 왜, 왜 안 타죠?
안 타지나봐. 뭐야? 잠깐만. 밑에 있는지 확인해봐야지. 아니, 밑에 있는지 확인해보려면 브이아이피를 내고 들어야 될 텐데. 큰일 났네. 잠깐만. 친구가 다 눌러놓고 도망가버리기! 실제로는 그런, 그러고 가면 안 돼요. 왜냐면, 아, 뭐야. 여기 팝잇이 없어? 뭐야, 그러면 어디에 가서 찾아야 돼? 하나만 더 찾으면 다음 단계로 갈 수 있을 텐데 큰일 났네. 잠깐만. 나 좋은 방법 나 생각났다. 여기에다가 여기다가 한 개만 더 찾아야 되는데. 왜냐면 여기는 브이아이피거든요. 좋은 방법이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면 이렇게 공룡 팝잇이 없고, 하나, 마지막 하나는, 다른 하나는 브이아이피고, 그리고 마지막 한 팝잇은 저기 숨겨져 있거든요. 저기에요. 여기에 있었어요. 풀 사이에 있었어요. 어때요? 참 간단하게 찾은 거였죠? 정말 간단하게 찾은 덕분이야, 맞아. 그자. 그리고, 그리고, 여기에 다음 단계로 가는 거였어요. 정말 치사하게 숨긴 거죠? 얘 팝잇 바로 있는 거 아니지? 저거 팝잇 아니네? 팝잇은 아니에요, 저거. 잠깐만, 저기 팝잇 하나 찾았어. 나 여기도 찾았는데. 미어, 미니언즈다.
잠깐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잠깐만. 마지막으로 하나 더 찾고 갈게요. 마지막으로 더 하나 찾고 로봇 청소기 밟고 올라가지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내년 유월 때 생일은 유월 삼 일 내 생일이야. 그럼 안녕.